자, 중세국어 세 번째 특징 어휘고 자습서는 101쪽을 피면 돼. 여기는 그냥 쉬워. 한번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특징이 딱 세 가지가 있는데 많은 고유어를 사용을 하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중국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 한자어의 쓰임이 증가했으며 마지막 외래어가 유입되었다. 해서 여기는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마지막 중세국어의 마지막 특징을 한번 볼게. 자, 선생님이 이 중세국어 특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뽑아라 라고 하면은 두 번째 했던 문법이랑 지금 여기서 하는 표기 이렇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양도 되게 많고 너희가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 그래서 순서대로 먼저 보자면 기역부터 한번 볼게. 받침 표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너희가 중세국어를 배울 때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바로 팔종성법이라는 단어야. 말 그대로 8개의 종성, 받침이라고 하는 거지. 옆에 나와 있다시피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이렇게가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잘 나오냐 하면은 밑에 별표 한번 보자. 아마 받침 나오면 너네가 현대국어에서 가장 나랑 처음에 했던 음절 끝소리 규칙이 기억에 날 거야. 음절 끝소리 규칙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있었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뭐가 빠져? 시옷이 빠지잖아. 그러니까 현대국어의 음절 끝소리 규칙에는 시옷이 없지만 중세국어의 팔종성법에는 시옷이 있는 거 순간적으로 착각하기 쉬우니까 꼭꼭 기억을 잘 해두면 되고요. 그다음 두 번째, 글자 표기는 두 가지의 방식이 있는데 이어적기, 이거를 한자로 하면 연철이라고 하고 끊어적기, 한자로 하면 분철이라고 해. 먼저 이어적기는 말 그대로 소리 나는 방법대로 적는 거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설거지, 소리도 설거지로 하고 쓰는 것도 설거지로 하잖아. 이런 걸 이어적기라고 하는 거고 끊어적기라고 하는 거는 형태소의 원래 형태를 밝혀 적는 방법. 예를 들어 꽃이라고 했어. 플라워야. 꽃이 예쁘다라고 하면은 이어적기로 한다면 그냥 그대로 꽃이라고 해야 되겠지만 끊어적기로 한다면 받침 치읓이 있는 꽃이 이렇게 적어야 되잖아. 이 두 가지의 글자 표기 방식이 있는데 아무래도 15세기 중세국어에서는 이어적기가 많이 쓰여. 그래서 그 옆에 일반적인 표기법이라고 적어 놓은 거고, 그다음에 세 번째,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를 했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건 한자음이야. 한글이 아니라 한자음을 표기를 할 때 동국정운식 한자음을 많이 표기를 한 건데 동국정운식 한자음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첫 번째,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를 하는 거야. 예시를 한번 보자.
이게 편할 편자야. 우리는 그냥 편이라고 하는데 중국에선 이거를 뼘 이런 식으로 하나 봐. 그래서 이렇게 중국 원음에 가깝게 표기를 한 거고, 그다음 두 번째 특징은 초성, 중성, 종성을 모두 적었다라는 거야. 예를 한번 보면은 생종 이렇게 나와 있어. 원래 이게 세상 세자잖아. 그럼 그냥 세만 하면 되는데 그냥 세만 적을 경우에는 밑에 종성이 빠지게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일부러 옛니은자를 써서 셍 이렇게 표기를 했다라는 거야. 이 동국정운식 한자음을 조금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냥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다음에 세 번째는 가로쓰기가 아니라 세로쓰기를 했다는 거고, 아마 사극을 보면은 많이 나오지. 막 사대부들이 이렇게 뭘 쓸 때 되게 세로쓰기 위주로 하잖아. 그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네. 다섯 번째는 띄어쓰기를 하지 않았어. 그러면은 우리 유명하잖아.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어? 띄어쓰기를 하지 않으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라고 해석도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비읍 의미 구분을 위해서 구두점을 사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로 해석하지 않고 아버지가 그 다음에 구두점을 찍어서 아, 의미 분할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여기서는 다 중요하지만 특히 선생님이 너희가 기억을 했으면 하는 부분이 기역, 팔종성법이랑 니은, 그다음에 디귿까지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거야.